통일에 대해, 남북한에 대해 넓고 얕은 지식을 쌓아갑니다.
본격 통일 뽀시래기들을 위한 방송 통일 왔수다.
자, 오늘은 공식 탈북민 커플이죠. 혁오 커플을 모시고 남북한의 연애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이렇게 저희가 함께 인사를 드려봤습니다. 오늘 왠지 이 좀 힘든 녹화가 될 것 같은 예감이 저는 들어요.
왜요?
너무 대기실에서 두 분이 그냥 꽁냥꽁냥꽁냥 이래가지고.
아니 저는 지금 어디 지금 이 탄산 단물 냄새가 나가지고.
아, 너무 달죠?
아, 알죠. 아, 또 공감대 또 빵 터진다. 이 단물 얘기하니까.
초면 아니시죠?
네, 예전에 팔씨름 한번 하셨습니다.
저희랑.
맞아요. 저랑 저 팔 부러뜨리려고 그랬던 분. 아, 그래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본인 소개 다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탈북 파이터 장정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그때랑 다른 사람 같아요.
근데 진짜 오늘 또 다른 분위기세요. 사랑의 힘인가?
핸섬해졌어.
네. 또 그런가 하면은 또 인사를 좀 해주시죠. 여자친구분이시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북에서 온 바다소녀라는 필명으로 시를 쓰고 있는 오은정입니다.
이야, 너무 낭만적이다.
바다소녀.
그럼 시인이신 거예요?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좀 알아봤어요. 그랬더니 은정 씨가 고향을 부르다라는 시집까지 출간을 하셨더라고요. 언제부터 시를 쓰신 거예요?
대학생 때부터 시를 썼는데요. 이제 그게 뭐 감정이 되게 좀 많이 복잡했었어요.
네.
이제 동생에 대한 죄책감도 들고 고향에 대한 그리움 이런 것들이 이제 몸 안에서 꿈틀거리는 걸 핸드폰에 메모하다가 이제 페이스북에 올리고 다행히 이제 그게 출간까지 이어졌습니다.
아.
아, 근데 그뿐이 아니라 작사도 하셨다던데 그건 진짜 아무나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하. 오.
그 우연히 이제 책 출판한 그 속에 있던 시를 커피소년이 이제 곡을 붙여서 노래를 만드셨어요.
진짜요?
잠깐만요. 그 커피 소년이면 장가 갈 수 있을까?
그니까.
장가 갈 수 있을까? 나는 장가 갔다. 야, 이 노래 부른 분들, 이 노래 부른 분들 아닌가요?
맞습니다.
제목이 뭐예요?
통일 마중 가자라는 노래.
통일 마중 가자.
네.
근데 뭔가 이 파이터와 시인 되게 뭐 드라마 이름 같잖아요.
그니까요. 지금 옆에서 보는데 두 분이 은근히 아주 잘 어울리십니다. 그 열애 공개하고 나서 난리가 났었다면서요?
제가 유튜브에 업로드를 했었거든요. 딱 1월 1일을 맞아서 영상을 올렸는데 또 많은 분들이 또 축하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다소녀 누나와 또 탈북 파이터가 아닌 제 여자친구로 소개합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북에서 온 바다소녀 이자 장성혁 네, 여자친구입니다.
그런데 또 이 두 분 유튜브 보니까 장난 아니더라고요.
왜요?
제목이 저희 싸웠습니다 라고 해서 이게 뭔가 해서 봤더니 둘이 아주 그냥 꽁냥꽁냥 아주 눈싸움하고 난리가 났어 진짜.
오, 자극적이다. 사랑 싸움을 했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아, 이래서 커플 안 돼요. 이거 진짜. 두 분 도대체 연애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희가 오늘 정확히 487일 됐습니다.
그걸 세고 있어요, 지금 하루씩?
네, 세고 있습니다. 까먹으면 혼나요.
내가 뭐?
그거 아시죠? 488일부터 싸우기 시작하는 거. 내일부터네, 내일부터. 그러면 두 분 중에서 마음이 생긴 분은 누가 먼저 마음이 생기신 거예요?
저 같아요.
어?
오, 솔직하다.
<laughs> 제가 먼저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 먼저 사귀자 그러셨어요?
뭐 꼭 사귀자고 말한 건 아니었는데 뭐 이제 어느 순간 자주 만나서 계속 놀고 있더라고요.
네.
네.
뭐가 마음에 들었어요?
우선 귀여운 <laughs>
귀여워. 귀가 만두 운동을 해가지고 저렇게 만두귀가 되는데 저게 귀엽다고?
콩깍지가 씌운 것 같습니다.
어디가 귀여웠어요? 어디가?
눈부터 다 귀엽지 않나요?
아, 쑥스럽습니다.
<laughs>
아, 근데 보통 연상연하는 남자가 먼저 사귀자고 딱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주지 않으면 누나가 야, 우리 사귀자 이렇게 잘 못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아, 또 반전이 있는 게 우리 운정동무는 되게
그렇잖아요.
운정도 <laughs>
박력이 있더라고요.
이게 혹시 북한 스타일이에요? 여자가 먼저 이렇게 대시하는 거?
이분만의 스타일링이 있는 거죠.
와, 저는 오늘 방송 중에서 가장 충격적인 게 여자친구한테 동무라고 하는 거. 흔히 남한은 오늘부터 우리 사귈래?
오늘부터 1일이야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북한에서는 뭐라고 하나요?
북한에서 연애 해봤나요?
북한에서 전 연애가 처음이어가지고
오, 야, 이 정도 생존력이면 베어그릴도 안 돼.
확인할 길 없다고 저렇게 지금 이야기하는.
잘 살아남고 있는 거예요. 네.
진짜 한 번도 없었어요?
네, 처음이자 마지막이죠.
야, 이 정도면 생존왕이다, 생존왕.
어머!
북한에서도 이제 사람마다 좀 다 다른 것 같아요. 이제 뭐 우리 지금부터 뭐 사귀는 거야 이렇게 뭐 오늘부터 1일이야 이런 말은 없는데 이제 서로 하긴 하고 이제 사귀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소개팅도 많이 하고.
네네. 네네. 네. 거기 가서 자리를 잡는 게.
그리고 저는 또 궁금한 게 그러면은 친구들이랑 같이 만나고 이러면 예를 들어서 저희가 커플이에요. 그러면 아우 내 남자친구야 내 여자친구야 이렇게 소개는 해요?
저희 지역에서는 남자 동무, 여자 동무 이런 식으로 많이 이야기해요.
어릴 때, 중고등학생 때는 이제 동무 동무 이러는데 좀 이제 좀 나이 더 들어서 성인이 되면 뭐 섹시라고도 합니다.
네. 네. 섹시.
이제. 네.
그리고 저 안에 뭐, 제 섹시라고 이렇게 소개하거든요.
혹시 애칭 있어요 둘이?
애칭요? 전 통통이라고 얘기합니다.
아, 왜 통통, 통통해서?
네, 통통. 맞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통통이는 뭐라고 불러요?
<laughs> 뭉뭉이라고.
네?
멍멍이요?
뭉뭉이요.
아.
그러니까 뭉뭉기가 있어서.
으이구, 둘이 멍멍이 퉁퉁이 그냥.
진정하세요, 진정.
아, 너무 배가 아파서.
배가 아파서? 왜 자기도 있잖아요, 지금.
저도 이럴 때가 있었는데. 저도 이렇게 몽몽이 퉁퉁이 할 때가.
지금 내 앞에서 지금 그러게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나 참 어이가 없네. 자, 아무튼 두 분 데이트할 때는 주로 어떤 걸 하세요?
일단 저희 두 명이 승부욕이 둘 다 장난 아니거든요. 볼링 게임을 코로나가 좀 괜찮을 때는 많이 치거든요. 네, 근데 저 라이벌이에요. 어떤 날에는 제가 이기고 어떤 날에는 이 동무가 이기고.
그 여자친구한테 이길 때 기분 좋아요?
짜릿하죠.
아, 그거만큼 짜릿한 게 없죠.
그 북한에서는 주로 어떻게 데이트를 하나요?
이게 지역마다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제가 살던 동네는 바다랑 이제 가까이 있어서 이제 해변에서 같이 뭐 산보를 한다거나, 네,
뭐.
아,
아니면 자전거 뒤에 태워서 같이 가서 장마당에 간다던가.
아, 로맨틱하다. 네.
그럼 스킨십 이런 거는요?
일단 북한 같은 경우는 되게 아까 동무가 얘기한 것처럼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보수적인 게 많아가지고 예를 들면 커플들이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손 잡는 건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뭐 길거리에서 막 키스하는 것도 뭐 종종 볼 수 있고, 그런데 북한은 그렇게 하면 어르신들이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것들이 되게 이런 식으로 많이 이야기하고.
이게 지역마다 또 다르고 이제 경제 순위에 따라서 또 나뉘는 것 같아요.
음.
이제 북한에 있을 때 이제 DVD 같은 걸 보면 평양 사람들은 막 볼링도 치고 수영장에도 가고 오락거리가 되게 많더라고요. 뭐, 네, 인라인 스케이트도 못 탄다고 하더라고요.
커플들이 할 수 있는 문화 활동이 많이.
네, 네. 네, 그리고 청진 쪽도 이제 도시다 보니까 거기는 워낙 돈 많은 사람들이 많아서 막 애들이 이제 노래방도 가고 뭐 되게 자유롭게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논다고 들었어요. 이제 선물도 서로 주고받고.
아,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시골이다 보니까 그 안에서 멀리 못 떠나고 이제 학교 뒷마당 이제 뭐 마을 골목길에서 이제 잠깐 만나서 뭐 이제 꽁냥꽁냥하다 헤어지거나 이 정도의 연애인 것 같아요.
아, 귀여워.
아, 그리고 스킨십 하니까 생각났는데 북한의 청년절이라고 있어요.
청년절이요?
네, 조선 공산주의 청년동맹 결성한 날인데 그날이면 이제 전국에서 청년들이 오락회를 벌립니다.
네.
이제 그쵸, 그쵸.
축제 같은 거네요.
네, 그래서 여자들은 저고리, 치마 저고리를 입고 아니면 그냥 원피스 같은 걸 입는데, 그리고 남성분들은 정장을 입고 이제 그 광장에 모여요. 이제 저녁 몇 시부터 이렇게. 그러면 음악을 틀어놓고, 네, 북한은 다 이제 그 공동체 춤이 있잖아요. 그런 걸 이제 같이 음악 틀어놓으면 이제 그룹 지어서 몇십 명, 이렇게 몇백 명이 춤을 추거든요. 네, 맞아요. 이러면서 같이 이제 짝을 바꿔가면서, 네.
북한 스타일.
야, 그러면 그때 남녀 커플이 엄청 많이 탄생하겠네.
그럼요. 이제 손에 쪽지를 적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에 들면 쪽지를 이렇게 춤추면서, 그쵸, 그쵸.
무도회네, 무도회.
사실 오늘 저는 걱정을 좀 했어요.
왜요?
너무 배 아파서 중간에 뛰쳐나가게 되지 않을까. 근데 얘기 듣다 보니까 정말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막 설레기도 하고 역시 연애가 좋은 거야. 사랑이 좋은 거야.
시집갈 수 있을까?
<laughs> 갈 수 있다고! <laughs> 조용히 해.
시집갈 수 있을까?
잠깐만. 그리고 오늘 정말 특별히 두 분이 나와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뵈서 또 반갑고 또 시를 쓰고 가사를 쓰는 이런 멋진 여자친구 같이 오셔가지고 정말 좋았거든요. 뭐 한마디씩 이렇게 혹시 그동안 못했던 얘기가 있다거나 다정하게 손 한번 잡고 이렇게 서로에게.
아, 쑥스럽습니다.
아우, 얘네들 어떡하면 좋아.
네. 그냥 짧게 굵게 사랑하고 동무.
네. 아우! 야, 역시 파이터네. 훅 치고 들어가네.
근데 뭔가 매력 있다.
아.
너무.
그럼 우리 은정 씨도 답례를 해주셔야죠.
그 사랑 받겠어.
아, 뭐야, 얘네.
자, 앞으로도 두 분 예쁜 사랑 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요. 오늘 정말 흥미로운 그런 주제로 이야기 나눠봤는데 저희 다음 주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모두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